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오늘 이번 영상은 이제 주말에 내가 이제 이렇게 휴일을 보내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에게 그냥 한다라는 얘기를 전해주려고 해요. 결국에 이 영상의 주제는 그냥 한다라는 원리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려고 그러거든요. 제가 인생이 굉장히 안 풀릴 때는요, 뭐가 아다리가 100% 맞아야, 뭐가 아다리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서 뭐 하나를 제대로 행동으로 옮긴 적이 없거든요. 하다못해 영어 공부를 할 때도, 아, 내가 내일은 아침에 딱 최상의 컨디션으로 일어나서 깔끔하게 아침에 샤워하고 기분 좋게 딱 이제 영어 단어부터 시작해서 내가 차근차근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자면은 그 다음날 아침이 되면은 희한하게 내가 내일부터는 공부를 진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맘먹는데, 희한하게 다음날 아침에 딱 눈 뜨자마자 내 느낌이 막 감기 몸살도 아닌데도 막 내 몸이 막 두들겨 맞은 것 같아. 그렇게 피곤하고, 피곤한 걸 떠나서 내 몸이 너무 아파. 내 몸이 너무 아프고 뭐라 할 수 없이 그냥 막 몸의 밸런스가 무너진 기분이 자꾸 들어. 특별히 몸이 아픈 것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또 아침부터 또 이제 막 뭐가 아다리가 내 신체, 내 몸의 컨디션이 아다리가 안 맞아. 그러면서 또 계획대로 영어 공부를 시작을 못해. 그러면은 그런 마음으로 영어를 공부하자니 정성이 아니고 최선이 아니고 내가 가진 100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 책을 아예 안 보고 그냥 하루가 지나가 버려. 이런 식이었거든요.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까지 이제 6년간 기도를 해보니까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100%의 모습으로 천수경을 진짜 혼신을 다해서 그렇게 천수경에 심취해서 천수경을 읽고 염주를 돌리는 감정이 1년에 그렇게 심취해서 기도하는 순간이 1년에 많아봐야 365일 중에 많아봐야 한두 달밖에 안 되고, 그 외에 대부분 시간은 그냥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냥 막 특별히 아픈 것도 아니고 뭐 감기를 걸린 것도 아닌데 그냥 막 내 몸이 막 두들겨 맞은 것 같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내 몸의 밸런스가 무너진 것 같고 그냥 막 아다리가 안 맞아. 내 마음과 내 몸이, 내 몸과 마음이 너무 지저분해. 너무 백의 모습이 아니야. 이런 아다리가 안 맞는 상태로 노력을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 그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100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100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지 못하고 날마다 날마다 그냥 아침에 눈 뜨자마자부터 그냥 막 몸이 두들겨 맞은 것 같고 괴롭고, 거울을 보고 있는데 내 자신이 너무 창피하고, 거울을 보고 있는데 내가 봐도 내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 막 이런 감정이 들고, 막 그런 순간으로 인생을 살면서 노력도 흐지부지, 하루를 살면서도 충실하지 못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도 많은 나이를 살진 않았지만 이제 30, 이제 30, 만 나이로 34살이 돼 보니까 원래 인생이라는 게 아다리가 뭐 맞고 퍼즐이 딱딱딱딱 맞아 떨어져서 하루하루 그 퍼즐을 채워나가는 게 아니라, 뭐 내가 가진 100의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늘 살면서 오늘도 100, 내일도 100, 모레도 100, 한 달 뒤도 100, 석 달 뒤도 100, 1년 뒤도 100, 이렇게 100으로서 하루하루를 채워가는 게 아니라, 내가 34살이 돼보니까 느끼는 건데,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의 모습이 한 30에서 40% 정도 덜 떨어진 모습이야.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냥 아무 이유가 없이 몸이 아파. 몸이 아픈데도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몸과 마음의 컨디션이 밸런스가 한 30, 40% 덜 떨어진 모습이라 하더라도 그런 상태에서도 그냥 하는 거더라고. 그냥 하는 거. 그냥 인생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매일매일 30, 40% 덜 떨어진 상황으로 사는데, 그 30, 40% 덜 떨어진 모습으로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하는 거. 아다리가 100% 안 맞아도, 퍼즐이 100% 딱딱 맞아 떨어지지 않아도 그냥 하는 거. 그냥 하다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이런 결과값이 1년 뒤, 2년 뒤에 결과값이 100에 가까워지는 모습으로 결과값이 100에 가까운 모습으로 보이는 거지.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갈 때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냥 몸이 존나 아파. 그냥 두들겨 맞은 것 같아. 그냥 그런 감정으로 하루하루를 살거든요, 저는. 지나고 나서 보니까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그냥 나는 늘 30, 40%, 40, 50% 그냥 덜 떨어진 모습으로 사는 거야. 덜 떨어진 모습으로. 저는 운동을 이제 15년 넘게 하고 있는데, 운동을 15년 넘게 하고 있는데도 그날 그날 운동을 하면서 매일매일 하루면은 열대 번씩 매일매일 운동을 할 때마다 그냥 내 몸이 두들겨 맞은 것 같아. 그냥 그렇게 내 스스로가 40, 50%, 30, 40% 늘 덜 떨어진 모습으로 운동 그 순간 운동 그 순간 운동 그 순간 그 순간 운동할 때 내가 막 내 근육이 막 터질 것 같아. 막 아파. 막 병신 내 팔이 병신 될 것 같아. 그냥 매 순간순간 내가 병신 되는 것 같고, 매 순간순간 내가 바보 되는 것 같고, 매 순간순간 내가 미친놈 같고, 매 순간순간 내가 거울을 보고 있는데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그렇게 초라하고 덜 떨어지고 병신 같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냥 운동하는 거, 그냥 공부하는 거, 주식 한 주라도 그냥 사는 거. 주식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이 많아서 하루에 내가 돈이 많아서 막 5억, 6억, 10억 가지고 있으면은 깔끔하게 주식을 이 주식은 300주, 이 주식은 200주, 이 주식은 50주, 이 주식은 250주 이렇게 깔끔하게 한 주 한 주 그렇게 매수를 하는데, 나는 가난한 사람이고 월급쟁이라 많아봐야 한 달에 150만 원, 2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데 내가 한 주 한 주 그렇게 매수를 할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나는 그 주식을 살 때조차도 30, 40% 덜 떨어진 모습으로 병신같이 바보같이 거지같이 그렇게 소수점 매매로 <coughs> 이 주식은 0. 몇 주, 이 주식은 0.0000 몇 주, 이 주식은 뭐 2. 몇 주 이런 식으로 소수점으로 사거든요. 그런데 결국 결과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매 순간순간 주식을 할 때도 공부를 할 때도 운동을 할 때도 사회생활을 할 때도 일을 할 때도 내 라이프스타일을 일상생활을 보낼 때도 매 순간순간 그 기도를 할 때조차도 매 순간순간 나는 그냥 늘 병신이야. 그냥 늘 그냥 몸이 아파. 저도 흡연을 하는 사람이고 조현병 환자로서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이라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그냥 30, 40% 몸이 아파. 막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눈 뜨자마자 그냥 두들겨 맞은 것 같아. 아무 이유 없이 감기도 아니고 뭐 특별히 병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내 몸이 너무 아파. 그냥 두들겨 맞은 것 같아. 그런 감정인데도 그냥 매일매일 그냥 병신 같은 모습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바보 같은 모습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 그냥 주식하고 그냥 공부하고 그냥 기도하고, 기도가 내가 가지고 있는 백의 모습으로 심취해서 기도를 안 한다 하더라도 그냥 그 순간순간 그냥 병신 같은 생각, 신체를 가지고 두들겨 맞은 것 같은 몸을 가지고 그냥 내 스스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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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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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읊기라도 하고 그냥 한다는 거예요. 그냥 한다는 거. 그렇게 매 순간순간 그냥 관세음보살이라도 읊고 지장보살이라도 읊고 그냥 소수점 매수로 주식을 한 주라도 그냥 0. 몇 주라도 사보고 그냥 매일매일 그냥 100% 퍼즐은 안 맞아도 그냥 영어 단어 3개라도 보고 뭐 CNBC 뭐 기사 3개라도 보고 매일매일 그냥 병신 같은 몸과 마음을 가지고 그냥 하는 거.
매일매일 나는 병신인데, 매일매일 나는 초라하고 매일매일 병신인데, 매일매일 그냥 팔굽혀펴기라도 하고, 매일매일 그냥 런닝이라도 하고, 매일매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그 생각해, 34살이 돼보니까 원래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나란 사람 병신인데, 병신 같은 상태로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운동하고, 그냥 주식하고, 그냥 공부하고, 그냥 일하고, 그렇게 그냥 그냥 하다 보니까 1년 뒤, 2년 뒤, 3년 뒤에 나의 모습이 결과론적으로 100에 가까운 퍼즐, 100에 가까운, 100%에 가까운 퍼즐로 맞춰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인데, 매일매일 나 같은 사람들은 그냥 병신이에요, 병신. 눈 뜨자마자 그냥 드는 생각이, 아, 오늘도 병신이구나. 응? 매일매일. 아, 오늘 아침에도 그랬어요. 눈 뜨자마자 그냥 두들겨 맞은 것 같이 내가 그냥 장애인 된 것 같아. 병신 된 것 같아. 매일매일 나는 병신인데 그 병신의 몸과 마음을 가지고 그냥 한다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 그냥 하고, 그냥 하고, 100% 아다리가 안 맞아도 그냥 천수경 읽고, 100% 아다리가 안 맞아도 그냥 팔굽혀펴기 하고, 100% 아다리가 안 맞아도 그냥 일하고, 100% 아다리가 안 맞아도 그냥 공부하고, 100% 아다리가 안 맞아도 그냥 라이프 스타일에 충실하고, 매일매일 병신 같은 마음을 한다 이거예요. 그렇게 30, 40% 덜 떨어진 모습으로 그냥 매일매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나는 병신이다, 나는 바보다 생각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다 보니까 1년 뒤, 2년 뒤에, 3년 뒤에는 이렇게 100%에 가까운 모습으로 결과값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렇게 소수점 매수로 0. 몇 주, 0. 몇 주 그렇게 병신같이 사 먹었던 게 어느 순간 보면은 수익률이 50%, 뭐 120%, 막 130% 이렇게 돼 있고, 운동도 어느 순간 그렇게 매일매일 병신 같은 마음으로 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내 몸에 이제 30대가 넘은 내 몸에도 근육이 붙어 있고, 매일매일 공부하고 그냥 영어 단어 몇 개라도 보고 중국어 몇 개라도 보고 일본어 몇 개라도 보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그래도 외국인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매일매일 그냥 기도가 잘 안 되는데도 그냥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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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지장보살 읊기라도 하니까 부처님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깨달아지는 거고, 그냥 그냥 하다 보니까 결과값이 그렇게 100에 가까운 퍼즐로 맞춰지는 거지. 매 순간순간 나는 그냥 병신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냥 병신이에요. 아, 오늘 아침에도 그랬어요. 오늘 아침에도 그냥 눈 뜨자마자 그냥 두들겨 맞은 것 같고 내가 장애 있는 것 같고 그냥 병신이야. 오늘 아침부터. 오늘 아침에 눈 뜨자마자 병신이야. 그런데도 그냥 하는 거. 병신 같은데 그냥 그 순간에 관세음보살이라도 읊고 그 순간에 지장보살이라도 읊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그냥 하는 거지 뭐가 아다리가 100% 맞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제가 이거를 깨닫기 전에는 100% 아다리가 안 맞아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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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허송세월만 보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매일매일 아다리가 안 맞아도 매일매일 병신 같아도 그냥 합니다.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고 그냥 하다 보니까는 이제 결과값이 조금씩 만들어지더라고요. 결과값이 100으로 보이는 거지 매 순간순간 우리는 병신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